아, 이거 괜찮은데? 4,600원. 네, 장 시작했습니다. 보안주가 좀 움직이네요. K옥션 700원 볼까요? 너무 빠르다는데? 700원짜리 6, 700원 사이 구간 5,000원까지만 딱 목표가 먹으면 돼요. 네. 1차 목표가 5,000원. 딱 찍었네. 그쵸? 매매 끝났어. <laughs> 이러면 뭐 어떻게. 네. 유튜브는 delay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감안하셔야 됩니다. 머니트리 보세요. 머니트리. 어제도 말씀드렸던. 자, VI 같다. 네. 갤럭시아 머니트리 9,600원 돌파. VI 달성했어요. 얘는. 못 잡으신 분들은 저거 머니트리 보세요. 머니트리. 뭐 거의 뭐 개매매 하듯이 말씀드려서 지금 못 잡지. 8% 이상 구간. 1분도 안 걸렸어. 어제 회원님들 말씀드렸던 그 서울옥션도 잘 가죠? 추이 살아있으니까. K옥션, 서울옥션 관련해서 자, 머니트리도 여러분들 보세요. 650원. 어제도 공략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기본 손절 라인 얼마? 5일선 체크. 이렇게 신고가 가고 있는 상황에서는 전일 종가 체크하시고 돌아 나올 때 천천히 여러분들 보세요. 오늘은 K옥션, 오늘은 손 빠른 사람이 승자예요. 어쩔 수가 없어. K옥션 10% 이상 구간 매매가 끝났어요. 매수하신 분들은 덜어내시고 어제도 뭐 STO 다 언급 드렸기 때문에 차분히 보세요. 갤럭시아 SM도 돌아 나올 때 살짝 전략적으로 지금 자리도 괜찮은데 만약 보실 때는 여기 845원, 네. 845원 돌파할 때 보시고 오늘은 K옥션이 대장입니다. 10% 이상 일단은 비중 줄이세요. 40원. 순환이 도는 거니까. 머니트리는 지금 여기 정배열에도 여러분들 잡히죠? 시너지가 세네. 시너지를 볼걸. 시너지도 좀 볼걸 그랬네. 오늘 이거 서울옥션도 좋은 자리인데 뭐 회원님들 종목이라 언급을 안 드렸어. 한번 장대 나올 수 있는 얘네 같이 움직이니까 또 수급이 붙으려다 벌써 애매하게 움직이면 안 되는데. 수급이 근데 오늘 좀 뭐 애매하네요. 밍숭밍숭하네. 이거 샌즈랩도 괜찮은데?
그래도 200원짜리 한번 보세요. 샌즈랩까지만 딱 말씀드릴게요. 딥페이크 오늘 다 잡아드렸어. 12,200원. 돌파할 때 오세요. 케이옥션은 지금 사지 마시고 돌파할 때 보세요. 항상 돌아 나올 때 한번 이거 분봉이잖아요. 이 밑으로 깔았다 올라올 수 있으니까 그 점 좀 유의해서 봐주세요. 항상 우리 시장가 매매 안 하잖아. 돌아 나올 때 매매하죠. 안 돌아오면 안 사. 물론 지금도 나쁘진 않지만 한번 항상 돌아서 나올 수 있음을 여러분들 인지하셔야 됩니다. 몇 번 저랑 하셨던 분들이니까 뭐 걱정은 안 돼요. 지금 일봉상으로도 여러분들 뭐 부담 안 되는 자리 상승 나왔다가 지금 살짝 눌려서 지금 5일선 타고 있으니 이거 봐주시고, 챙길 때는 확실하게 좀 챙겨야 해요. 오늘 항공주 또 올라가네. K옥션 세네요. 분봉이 뭐 거의 예술의 경지. 살짝 눌렸다가 이거 지금 모니터랩도 강하죠? 다 딥페이크인데 지금 여기 잡히는 여러분들 시초에 잡히는 종목들 보면은 다 딥페이크 관련된 거니까 딥페이크 관련된 거 여러분들 잘 보시면 됩니다. 종목들 어제도 오늘도 다 잡아드려서 답답하시면 가는 자리에서 사면 돼요. 항상. 법무부에서도 딥페이크 분석 장비 예산 12억을 증액했다라는 소식이 또 나오면서 투심을 좀 자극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지금 갈 게 없어요. 그러니까 부각되는 것만 부각되는 거니까 그 점을 잘 여러분들 좀 뭐랄까 노리셔야죠. 이용하셔야지.
서울옥션도 잘 올라가죠. 이거 어제 회원님들 말씀드렸던 거. 샌즈랩도 여러분들 돌아옵니다. 자, 200원 슬슬 돌파하려고 하는데 잘 보세요. 머니트리도 이거 다 같이 올라오잖아. 어차피 섹터가 여러분들 같으니까. 딱 한 자리씩만 여러분들 드시라고. 아침에 수급이 요즘에 좋지 않으니까 아침에 집중해야 돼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저 항상 방송 가기 전에 30분 안에 매매 끝내잖아요. 잘 생각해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전략을 취하셔야 할지 제가 계속 힌트를 드리고 있습니다. 못 따라오시는 분들은 뭐 수익이 안 나시는 거고 뭐 어쩔 수 없지. 이것도 아까 800, 여러분들 800원 말씀드렸죠. 850원 SM 850원 돌파 보세요. 뭐 지금 자리 나쁘진 않은데. 자, 샌즈랩 조금씩 여러분들 튑니다. 자동차도 오늘 좀 올라가고.
일단 지수 조금은 여러분들 움직입니다. 회원님들은 어제 이거 뭐 비중 조절 못하신 분들은 오늘 좀 비중 조절하세요. 또 잘 잡았죠, 어제. 하단에서도 안정적인 자리. 일단 오늘 카지노 관련주가 좀 상승이 나옵니다. 뭐 실적 기대감이 좀 반영이 되는 모습. 이것도 어제 한 11%, 10% 정도 챙겼어요. 일단 힘 자체는 계속 STO에 있습니다. 천천히 보세요. 네. 시원하게 뭐 뿜어줄 듯 안 뿜어주고 옆으로 계속 그냥 가고 있네. 그쵸? 시원하게 한번 뿜어줄 것 같은데.
네, 살짝 살짝 움직입니다. 살짝 살짝. 10,200원 말씀드렸어요. 10,200원. 매매 너무 편하죠? 아따 편해. 매매가 군더더기가 없어요. 여러분들 딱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매매를. 그냥 올라가는 거 따라잡고 막 하지 마시고, 살짝 흔드는 건 여러분들 개인들 겁주는 거니까 겁내실 필요 없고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 막 시장가 매매하고 막 계좌 여러분들 작살 나요. 그러면 반도체 여러분들 들고 계신 것도 훨씬 편하죠. 200원대 보세요. 붙이려도 안 붙냐. 딥페이크 탐지 서비스 출시 관련해서 이슈가 지금 샌즈랩 나왔습니다. 갈 때만 잘 잡아서 좀 노려야 돼요.
오늘 그래도 소비주들 이런 것들도 움직이고. 네, 슬슬 상승 준비합니다. 시간을 이렇게 여러분들 단타도 시간을 이렇게 넉넉히 잡고 들어갈 수가 있다고요. 무조건 막 파닥거리고 막 그런 거 잡는다고 단타가 아니고 여유롭게 이렇게 들어가서 빠져나올 수 있어요. 이거 검색기 지금 다 잡히는 거 여러분들 말씀드린 거고, 매매가 너무 쉬워요. 어려우신 분들은 1833-7788번으로 문의 주세요. 하루하루가 여러분들 다 돈입니다. 반도체 지금 쉬어간다고 혼 나가 있지 마시고, 오히려 다들 혼 나가 있을 때가 여러분들 기회예요. 뭐 단방향 소통 되면서 여러분들 더 하시기가 힘드시다고. 네, 순환 돌고 있으니 잘 체크하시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비중 일부 좀 줄이세요. 3% 이상 구간. 샌즈랩 줄이면서 가세요. 줄이면서.
4% 뺐네. 수익매도 일부 하시고 나머지 끌어가시고. 갤럭시아만 이제 움직이면 되겠는데. 매매는 여러분들 쉽게 쉽게 하세요. 쉽게. 일부 챙기고 나머지 끌어가시고. 요즘 수급 받쳐주면 어때요? 오늘 내일 정도는 이틀 정도 움직인다고요. 그 점을 여러분들 잘 봐주시고.